안녕하세요. 끝까지 가본 남자들의 끝까지 살아남기. 끝난 끝살의 조우와.
정 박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정신건강을 위한 중요한 주제를 다뤄볼 텐데요. 바로 좋은 정신의학과 의사를 찾아가는 팁입니다.
예.
네, 정신건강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죠.
예.
예, 그렇지만 올바른 도움을 찾는 것이 때로는 어렵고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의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좋은 의사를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근데 첫 번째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해갖고 말씀을 드릴 거는 사실은 모든 조건을 맞추는 좋은 의사를 찾는다는 건 사실 힘들고요.
네네. 그쵸. 네.
최악을 갖다가 피한다면, 지난번 방송에서 제가 병원도 찾아갈 때 최선의 병원을 갖다 꼭 찾아야 된다는 강박관념보다는 최악은 반드시 피해야겠다.
네.
예, 그 방법으로 계속 가시다 보면은 점차 최선의 자신의 궁합에 맞는 의사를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좋은 병원을 찾는 팁을 좀 설명드렸는데 저번과도 마찬가지로 좋지 않은 그런 병원 또는
예. 예. 좋은 의사를 어떻게 찾아갈까?
네네.
병원이라도 해갖고 의사분이 여러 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피해야 할 의사분들도 오늘은 좀 말씀을 해주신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오늘은 근데 얘기 방향은 해갖고 좋은 쪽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쪽으로 그분을 발견할 수 있는지, 제 개인적인 그리고 또 다른 분한테 또 들었던 경험을 참고해서 해갖고 정리해서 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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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의 팁은 총 9개입니다.
예.
그래서 9개의 그 팁들이 대방출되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 그러면 첫 번째 팁은 뭘까요?
예. 자신의 심리적인 변화나 육체적인 변화, 그리고 약물의 부작용, 요걸 정확히 나눠서 바로 대처해 줄 수 있는 의사분이 좋은 의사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병에 걸리면 이렇게 병에 나타나는 증상인지 아니면 부작용인지, 또 신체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좀 판단하실 수 있는.
예. 예. 환자 입장에서는 사실 제일 최악의 의사는 부작용에 대해서 나 몰라라 하는 의사.
네. 아, 네네.
그 대답도 안 해주고, 예, 본인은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네. 네.
그걸 부작용이 약물 때문에 일어난 건지 아니면 이거는 신체적인 변화에 의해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갑상선 같은 경우에는 조울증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은 인체 내분비 호르몬 중에서 특히 에너지 대사를 맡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올라가는 게 조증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갑상선에서 에너지가 올라가면은 조증이 뜨기가 쉽고요.
네.
반면에 또 갑상선에서 에너지 대사가 내려가면은 힘이 쭉 빠지고 피로감이 생기면서 불안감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불면도 생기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올라가도 해갖고 불면이 생기기도 하고요. 조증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의학과와 다른 점은 다른 이렇게 질환이나 아니면은 다쳤을 때나 어떤 테스트를 해서 이게 어디가 아픈 건지 정확하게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정신질환은 진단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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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쵸.
네.
그리고 조울러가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이런 신체적, 그 심리적, 예, 뭐 주변에 어떤 분하고 관계가 꼬였다든지 다툼을 있다든지 아니면은 신체적인 어떤 질환이 아까 있다든지 호르몬의 변화가 있을 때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의사분이 캐치를 해갖고 아, 이거는 약물 부작용이 아니고 다른 부작용일 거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부작용인 약물 부작용도 어떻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분이 참 좋죠. 빠르게.
네. 그리고 좀 부작용에 대해서는 사실 감기약도 부작용이 많잖아요.
네. 예.
근데 그 부작용들을 다 들었을 때 과연 당사자분이 이 약을 먹으려고 할까?
예. 예.
좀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이 약을 먹었을 때 이러한 반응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조금 알려주시면.
예. 그런데 이런 점은 있어요. 전문의 분들하고 얘기하면은 부작용을 다 얘기하잖아요.
네. 음.
본인이 그걸 부작용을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없던 부작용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미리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그런 탓은 이해합니다.
네. 음.
그런데 문제는 부작용이 나왔을 때는 얘기를 해줘야죠.
네.
이거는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은 어떤 신체 변화의 가능성이 있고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음.
뭐 이걸 꼭 봐도 정말 빠르신 분은 약물 부작용이 아니라 이건 뭔 것 같다 이런 걸 또 눈치채시는 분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신체에 대해서도 혈색이나 안색 보고 아, 어디 가서 내과를 갖다가 해갖고 난 다음에 혈액 검사를 받아보고 뭐 이러십시오.
음. 네.
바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아닌 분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고, 그러니까 두 번째는 환자의 부작용에 대해서 대처를 바로 하진 않더라도 언제쯤 치료 계획을 어떻게 변경할지 그리고 그 치료 계획을 좀 설명해 주신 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환자들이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는 게 부작용도 환자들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굉장히 손은 민감하게 써야 되는 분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조우님의 동생분 같은 경우도
맞아요. 제 동생이 드럼을 치던 친구여서 예, 손에 손떨림 부작용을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분하고 다르게 이분한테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많이 고통을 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사실 손떨림 부작용이 꽤 많이 있긴 있는데 대부분은 저도 맨 처음엔 겪었습니다. 근데 많이 나아지더라고요.
네. 네.
처음에는 제가 글씨를 잘 쓰는 편이었는데 필체가 이렇게 엉망이 됐다.
음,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러웠는데 한 2년? 지금 2년 지났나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안정화됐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완화 속도를 얘기를 해주든지 아니면은 환자가 정말 그 부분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
음.
그러면 어떻게든 그 약물 전체를 바꿔서라도 그 고통을 저는 해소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바로 대처하지는 않더라도 이 약물의 부작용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완화될 수 있는지, 그리고 가능한 그 부작용을 없앨 수 있는 방법으로 약물 처방을 갖다가 최대한 바꿔야죠.
네, 네. 네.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런 부작용들이 보이는 거가 조금은 익숙해질 수도 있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모든 거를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충분한 설명을 해주시는 분이 참 좋겠다.
예. 예. 예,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부작용에 대해서 그렇게 의사분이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실수록 환자가 단약도 안 하고 약에 대해서 확신도 가지고 약물 효과가 어떻다고도 좀 가능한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특히 단톡방에서 거의 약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면은 참 그 아마추어 덕질의 선무당 수준인데 길게 씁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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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예, 전문가도 아니면서 이렇게 길게 쓰면은 심지어 전문가라도 길게 쓰고 자신의 생각을 풀어서 개인적인 의견을 넣게 되면은 오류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쓰냐?
네.
약장사가 되려고. <laughs> 왜냐면은 약장사가 정말 설득하기 위해서 길게 얘기하잖아요.
아, 네네네.
듣다 보면 그거에 빠져요.
네.
예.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좀 여러분들이 약을 좀 제대로 먹었으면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다음 세 번째는 뭘까요?
다음은 다른 이유는 언급해 두어야 될 사항인데, 다른 사람에 반드시 맞는 의사분이라도 나한테 반드시 맞는 건 아닙니다.
네.
예, 다른 사람이 막 몰려간다고 그분이 하고 모든 환자를 갖다가 다 이렇게 잘 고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그 부분은 좀 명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카카오 상담 채널로 저한테 어느 병원 다니냐, 어느 의사 선생님이냐, 어느 약을 먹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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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아, 병원은
예.
이게 개인 의원이 아니라 다른 병원일 경우에는 제가 이거 말한다고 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그 병원을 찾는다고 이 의사 선생님에게 좋은 것도 아니고 저한테도 좋지 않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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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면 환자가 몰리면 몰릴수록 저도 대기 기간이 계속 길어지잖아요.
예, 그쵸.
그런 거 때문에 알려드리지 않은 건 아니지만
예.
의사 선생님도 밝히지 않거든요, 제가. 그리고 제가 먹는 약을 드신다고 해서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약이라는 것이 다 사람마다 다 다르게 처방이 되는데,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약물 처방이 이게 잘 그 약이 맞는다고 분명히 나에게도 맞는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약이 조울증에 잘 듣는다더라 이런 말은 네.
예, 다른 사람은 전에 어떤 분은 하고 저한테 물어볼 때 아빌리파이가 어떤 제가 이제 이런 부작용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 부작용이 맞았대요.
네.
그러니까 당장 다른 분들이 막 얘기가 나오는 게 아빌리파이를 안 먹어야 해서 아니요, 아빌리파이 정말 잘 듣는 분에게는 잘 맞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을 좀 의사분도 반드시 해갖고 다른 분이 좋은 의사라고 그런다고 해서 나한테도 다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걸 또 가르쳐 드리는 건 한계가 있는 게 발품을 파셔야 됩니다.
네. 발품을 판다고요.
네, 발품을 파는 과정에서 정말 이 병에 대해서 많이 배우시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그러니까 처음 발병을 하고 이제 그 약들을 자기한테 맞는 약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의사 선생님에게 조금은 민감하게 아니면은 좀 더 상세하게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가 의사 선생님이 약을 찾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리고 사실은 치료받으면서 이 얘기는 이번 꼭지에 사실 해당되는 꼭지는 아닌데 약물에 대해서 좀 일지를 쓰는 건 좋아요.
네.
감정 변화, 약물 정확한 성분명, 상표명이나 성분명을 갖다가 쓰시고 그 다음에 육체 변화 그런 거 같은 경우를 2주 간격으로 쓰시면은 해갖고 나중에 꽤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세 번째까지 했고 네 번째 팁은 뭘까요?
네, 네 번째는 그 선생님한테 입원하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예, 당연히 입원하는 환자들을 갖다가 수소문 하셔갖고, 저희 또 다른 굉장히 큰 채널이 있잖아요. 그 채널이 아니라,
코리안 매니아가 제일 큰 카페고요.
예.
네, 거기서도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저희 단톡방에 지금 한 160명 정도 계신데, 아, 네네.
단톡방에 오셔도 돼요. 예. 지금 이제 170명 육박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저희 방에 뭐 입원하려고 하는데 어떤 병원 괜찮냐, 아니면은 뭐
음, 음, 음. 그러니까 서로 거기 상담을 해주는 거죠. 입원을 해보니까 저 선생님한테는 좀 되게 어땠어요, 저땠어요.
정보, 예.
사실 의사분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별로 의미가 없어요.
아, 네네네.
예. 그거 아시죠? 의사분은 의사분끼리 굉장히 평가를 갖다가 하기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근데 의사분한테 자꾸 병원이 어디가 좋아요? 어느 의사분이 정말 잘하시나요?
음,
예, 그런데 심지어 이제 같은 정신과가 아니라 다른 신경정신과나 뭐 내과에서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특히 지인들이 이제 의사라면은 친척이라면은 해갖고 또 더
예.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한테 물어보기보다는 서비스 이용자들에게 물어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할 수 있다.
받는 사람. 음, 예.
네, 그래서 그 입원 환자들의 이야기가 꽤 많은데, 입원 환자가 그 선생님을 가장 이렇게 밀접하게, 아, 네.
심지어 친척이라도. 네. 그 오밀합에 대했으니까. 그쵸?
그러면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는 첫 상담 시간에 딱 5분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좀 그래도 시간을 넉넉하게 주고 얘기를 갖다 들어주시려는 의사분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때 느낌을 보면은 나에 대해서 그래도 좀 정확히 캐치하고 있다.
예.
나를 읽어가는 느낌을 갖다 주는 의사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병원에 가서 이제 그 면담 이제 기다리는 그 시간에 진료 시간 기다리는 시간에 가끔 이제 길어질 때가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예, 예.
그러면은 아, 초발 <laughs> 환자가 와서 길어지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처음 오시는 그런 환우와 또 가족들을 대할 때 조금 시간을 더 갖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좀 좋은 선생님일 수 있다.
음, 음, 음. 예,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반드시 또 상담을 갖다가 정말 많이 투여한다고 약을 잘 듣고 뭐 이건 직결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우선순위에서 이렇게 막 첫 번째 우선순위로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9개를 이제 제시해 드릴 텐데, 9개 중에 그래도 한 몇 개 이상은 해당된다고 하면 이제 좋은 선생님을 내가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한 몇 개 정도일까요?
네, 예, 예, 그 들어가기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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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쎄요. 개인마다 해갖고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얘기한 게 최악을 갖다가 여기 전혀 해당되지 않는 의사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은 일단 바꾸는 게 낫겠죠. 예.
그러면서 좀 더 최선위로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근데 그게 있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난 대학병원이 좋다.
예.
또 어떤 분들은 난 개인병원이 좋아.
예.
뭐 개인 의원이 좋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고, 뭐 어떤 분들은 대학병원 가서 뭐 2시간 걸리지만 그래도 나를 정확하게 이렇게 약 처방해 주시는 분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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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니면은 <laughs> 약 처방 같은 거는 조금은
음.
미숙하더라도 나와 좀 더 충분한 대화를 가져주시는 분이 좋아, 이렇게 느껴질 수 있고요.
음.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저희가 말씀드리는 9개 중에 한 몇 개, 한 5개나 4개 이상은 좀 해당이 된다 하면은 아, 괜찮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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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약을 처방해 주실 때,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라고 뭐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때 이영훈 센터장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러죠.
네, 네, 네.
그 약을 가능한 종류를 많이 안 늘리고
네.
가능한 최소의 종류로 최소의 약의 개수로 함량의 범위로서 처방하는 의사분이 전 좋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런 이유가 있는데, 이제, 그렇잖아요. 이제 선생님께서, 요즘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요즘에 뭐 불안이 높아졌습니다.
음, 음,
아니면 뭐, 잠이 잘 안 옵니다.
예,
아니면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의사 선생님이 그 증상을 좀 완화시켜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는 게 의사 역할인데, 근데 이제 이럴 때 이 약 쓰고 이럴 때 이 약 이렇게 막 많아지다 보면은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그 부작용이 어느 약 때문인지 정확하게 이렇게 파악하기가 어려운.
음, 예, 네. 제 생각에는 그런데,
네.
어떤 분은 그때 이영훈 센터장님이 요즘 애들은 해갖고 너무 <laughs> 약을 갖다가 너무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종류를 많이 쓴다는 거죠. 예.
네네네.
근데 저도 그 견해는, 이거는 좀 개인별로 뭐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경험이 이렇게 많아갖고 나는 이거는 시리즈로 해갖고 A, B, C 딱 종류를 해갖고 가야지만 이걸 잡을 수 있다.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약간은 반대 입장입니다.
네. 이게 정확한 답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저희가 경험상 조금
예, 정확한 답은 아닌데 경험상 그렇습니다.
너무 많은 약을 이렇게 좀 해주신 분보다는 그래도 최소한의 그런 조합으로 좀 해주시는, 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약을 먹거든요.
네. 네, 최소한의 조합으로. 음, 음.
네.
그게 이제 처음에는 근데 좀 많아요.
네, 네.
많은데 그것도 가능하면 의사 선생님이 이걸 계속 이렇게 달고 먹어야 되냐.
음,
그거 아마 줄어들 겁니다.
네,
줄어들 거고, 저는 또 이게 여기 보시는 혹시 전문의나 그런 분이 있으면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환자는 이게 약을 자기가 종류를 많이 먹고 매달 먹는다고 서로 얘기해요.
네,
그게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네.
함량이나 이런 것도 의미 있고요.
저 뭐 하나를 먹는데 이게 50인지 아니면 뭐 250인지 뭐 이런 거.
심지어 함량, 예. 예, 그리고 함량이 높으면은 또 본인이 이렇게 자괴감이 들고 그러는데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아,
약물 감수성이 또 틀린 거고요.
그쵸.
예, 그런데 아무튼 환자에게는 약을 매달 먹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요.
본인이. 예.
저도 이제 뭐 입원했을 때는 약 엄청 많이 먹었고 또 퇴원해서도 그 약을 좀 먹으면서 점차점차 줄여간 건데 약의 개수, 예, 약 많이 먹고 이게 좀 신경이 쓰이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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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 예,
예, 누구는 이렇게 적게 먹고 있는데 나는 너무 많이 먹는다 이런 이렇게 비교할 수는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너, 예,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이제 의사 선생님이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시면서 이제 이렇게 줄였는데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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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조금 더 줄여보고 괜찮아. 이런 식으로 체크하면서 줄여가는데 최소한의 약으로 괜찮은 생활을 좀 지냈다고 하면은 의사 선생님이 단약을 조금 권유하시는 시간이 그런 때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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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에게 상담을 이렇게 해오신 분들 중에 의사 선생님 권유로 단약을 했는데 재발을 했다 이런 케이스들이 꽤 종종 있거든요.
음, 예. 아, 그래.
그래서 저는 지금의 상태에 좀 만족을 하고 있어서 예, 지금에서 조금 더 줄이면 조금 더 줄였지 단약은 제가 스스로 좀 피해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저 같으면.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의사분한테 굳이 제가 단약을 갖다가 하고 싶다는 의사를 갖다 표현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환자가 되게 약을 끊고 싶어 하면은 의사분이 해갖고 아, 어느 정도 관해 상태, 관해라는 게 뭐냐면 영어로 remission인데 이 병이라는 거는 확실히 어떤 지표가 딱 있어갖고 낫다 안 낫다가 아니잖아요.
네, 네,
진단 받기도 하고 나은 것도 진단 받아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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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게 나은 것 같아. 이 상태에 들으면은 이제 약을 단약시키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냥 뇌 질환에 이거 비타민이라고 생각하고 먹습니다.
네, 네.
그 방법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이제 환자가 그리고 여섯 번째고 일곱 번째, 이건 되게 간단합니다.
지금 이제 여섯 번째가 네.
이거 되게 간단한 그냥 그 요령인데, 그 약을 짓는 그 약국에 가서 약 병원에서 보면은 해갖고 병원 안에 이제 약을 갖다가 처방해갖고 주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 약 짓는 분한테 이걸 갖다가 방송을 보고 또 그러면은 하고 나중에 그 얘기, 이 요령이 <laughs> 알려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느 분이 해갖고
<laughs> 이 요령 조은의 마음약국에서 말하던데 이러시면 안 되죠.
좋은 약국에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그걸 보시면은 또 이게 안 되는데, 어떠냐면은 약사분한테 넌지시 지금 담당 선생님이 참 잘 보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맞장구는 치죠.
아,
<laughs> 맞장구는 치는데 바꿔놓고 생각하십시오. 그 맞장구를 치는 게 본인이 어떤 심리 상태냐에 따라서 맞장구의 강도가 틀리겠죠. 물론 약사분하고 또 이제 사이가 안 좋으면은 <laughs> 맞장구가 좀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이게 조울러에서 사람 반응, 특히 이제 관습적인 반응 나올 때 캐치하는 능력도 조울러들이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센시티브하죠. 네.
그러니까 이거 써먹을 만한 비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랑 같이 하면은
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뭘까요?
환자가 꼬이면 다 이유가 있어요. 예, 일단 많이 많으면은 이유는 있으니까 그 복도에 계실 때 그냥 대기하지 마시고 환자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환자가 많다면? 네. 네. 네.
가족분들이나 뭐 환자분들, 이제 보통 이제 당사자분이 거기 이제 많이 오죠. 그러면 의사 선생님 뭐 어떠신 것 같아요? 뭐 본인이 알아서 한번 소통을 해보십시오. 거기서 나오는 얘기들이 결코 버리는 얘기들은 아닐 거예요.
네.
그리고 맨 마지막은 본인하고 결국 궁합이 맞아야 됩니다. 자, 이 모든 걸 갖다가 만족시키는 의사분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찾으시면은 이걸 관점을 가지시고 최악부터 하나하나 제거를 해 나가면은 가장 빠르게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저희 정신건강 의료 시스템이나 의료 서비스에 좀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뭔가 좀 티를 내거나 아니면은 우리의 불만의 소리를 좀 내야지 이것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의료 서비스와는 다르게 이 정신건강 의료 서비스가 조금 많이 뒤처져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이제 꼭지는 다 설명을 했는데 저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거는 우리나라가 좀 당사자주의로 바꿔야 되죠. 시장의 공급자가 아니라 소비자 위주로 가야 되는데, 네.
네. 그렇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그거예요.
소비자로 바뀌어야죠.
우리가 의료 서비스를 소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한 거는 좀 말씀드릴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개선의 요지가 필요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말해도 된다.
그런데 이제 병원들 입장에선 사실 정신과가 돈 되는 데는 아니에요.
아, 네.
예. 돈이 이거 장비나 뭐 투여하고 뭐 그래서 큰 돈을 막 벌고 이러는 데가 아니라 사실은 그렇게 돈이 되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낮아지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러더라도 우리가 좀 더 스스로 당당하게 요구해야지만 사회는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사뿐만이 아니라 사실 정신건강 정책 그리고 또 시선 이런 것들 같은 경우가 가만히 있는다고 바뀌겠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것에 이렇게 참여하기 원하신다 생각하시면 예, 댓글을 통해서 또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또 아, 이거는 정말 필요하겠다 그런 컨텐츠를 또 저희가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식으로 좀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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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지금까지 끝까지 가본 남자들의 끝까지 살아남게 조우였습니다.
종 박사였습니다.